위클리 파이널 여섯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시작됐습니다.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네. 투스타 지금 갑니다.
자, 도주 가능.
와와와와와와와와와 피오.
와, 피오!
야, 낚아챘습니다.
진짜
네, 피오 선수가 어제 경기력이 그렇게 뭐 썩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공지에다가 공부하기 오겠다고 했거든요.
아, 나왔어요. 네, 진짜 맞습니다.
끝까지 지금 노려주는 게 외곽 쪽에서의 주도권이 지금 가져갈 수 있는 그 포인트로 연결이 되거든요.
네. 야, 폭시 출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많이죠.
야, 저 폭시가 지금 차량 타고 지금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 건물.
오,
자,
이거 지금 인원이 나눠져 있는.
야, 이거 다 와요. 아, 아이고, 여기 조심스럽게.
공격력을 주체하지 못했어요.
네, 조심스럽게 지금 들어와서 자, 밀어내면 와와와와와 이 타이밍을 좀 이용했어요.
네. 아, 이거는
탐험기야!
놓치지 않고 아메리카노 선수 들어와서 오,
그래서
자, 멘털이 해결사.
자, 멘터리
네.
잡아내고 두 명 끊어냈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네,
와, 멘털!
와, 멘털!
와와와와와와와
멘털!
그러니까 이 선수가 이렇게 조율해주는 능력이 진짜
야, 아, 멘털.
맞습니다.
탁월하거든요.
네, 자, 이거 잡아냈습니다.
해결사!
봤어요.
자, 복수해야죠.
한 대. 자.
네, 이거 같이 하면 되죠.
네,
야!
와!
야, 자, 위기를 이겨냈어요.
아, 내 피해가 너무 아쉽긴 하지만 진짜 좋은 플레이를 만들어냈죠.
이거. 네.
그렇지 못했는데 지난주차에 GNL은 영화 편 찍었어요. 명작이었습니다.
자.
와우, 오피시.
데드리 스트라이크. 원래 이 팀도 외곽에서 경기를 꽤나 잘 풀었던 팀인데,
와, 네, 네.
대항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배고파가!
네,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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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배고파가!
이거 타이밍이
들어와요.
그냥 밀어버려요!
아, 피오. 자, 싸워야 된다. 여기 뚫어야 된다.
자, 웰컴 슈트 알고 있어요, 이거.
웰컴 수류탄.
그리고 지붕 탈 수 있어요, 여기.
네.
쓰레기통이 있어가지고 가운데 지붕으로 타버릴 수 있거든요.
자, 방향 바꾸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던져주겠습니다. 이노닉스. 네요.
네, 이거
아, 이도닉스 또 엎드려서 숨어있던 걸 찾아냈어요.
어우, 이노닉스. 야. 자, 이거 태민 선수가 들어옵니다. 여기 아예 싸우죠. 와, 오자마자 지금 정리가 되고
아, 위치 선정이 너무
램바!
있어요.
좋았네요.
그리고 이 지금
모으게 됐을 때는 양각구도를 만들면서 한 번 더 버틸 수 있겠지만 투척물에 취약한 상황이에요.
봤어요? 네, 던져주고.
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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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피오!
와, 와, 야,
이럴 때 오히려 밀고 들어와!
뒤지고 팔도!
아, 스타로드도 지금 외곽인데 램바 기절시키면서 2대1 상황 됐습니다.
와, 와, 와.
이제
잡아줘야 되는데 달려요.
체력 안 감았어요. 체력 안 감고 있어요. 수류탄?
던져주고 방향 바꾸고 있습니다. 확kill 내고요.
자, 확kill 나고 있고 이 우측으로 돌아가게 되면 또 예, 스타로드가 때릴 수 있거든요.
네, 자, 밀어서.
네, 236 쪽에서의 각 때문에 바로 지금 싸우기보다는 안쪽에서 대치를 하고 있죠.
네.
아, 못 살렸어요. 오모치다 텐이 때릴 수 있어서 아, 힘듭니다.
아, 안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몰리고 있어요.
3G 팀이 다 검문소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팀들이 이 똑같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3주차입니다.
네. 자, 멀리서 계속 노리고 있는 제암 선수고, 저 여기는 뭐 가는 그 해안길 쪽에 예, 이 덫을 쳐놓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네, GEX도 있고요.
예. 그러면 포진데요.
네, 포지가
<laughs> 자, 이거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마구간 서클 아닌가요?
네.
아쉽거든요.
읽혔어요, 이거. 몰렸습니다.
네, 드론 뜨셨나요?
그래도 이노닉스 체력 많이 빼놔서 지금 따라가지 않으면 또 상대방에게 틈을 제공합니다.
오. 네.
소리 들었어요. 나가기. 와, 기민한데요?
자, 그래서 타이밍 뺏었어요.
와!
아, 피어.
체력 없던 이노닉스의 피오가 잡아냅니다.
야, 최근에 또 뒤에서 팀 하나를 그냥 분해시킨 적이 있다 보니까 눈에 가시거든요.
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그런 거 아닌가요?
지금 아,
지붕을 탈 수 있는 아하!
아, 스타로드.
야, 스타로드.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그냥 몰살입니다.
네, 쟤네 들어가는데 여기 멘탈 선수가 있습니다.
이거 위치 좋은데요, 멘털?
담원기아
이거 GNL이 파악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내렸어요. 우와, 바로 봤어요.
와!
로이?
아니!
놓치지 않았습니다.
<laughs>
보자마자 쓰러졌어요.
본 건가요?
네.
오.
로키도 달아나는 거 지금 들키긴 했는데
들어왔지만 포지션이 몰려있기도 하고요.
네, 아!
수류탄에 취약해요. 이거 수류탄 한 방에 대박 날 수도 있습니다.
네, 따웨이. 아, 따웨이. 지금 먼저 쓰러졌습니다. 자, 그래서 위기를 벗어날 수 있나요? 외곽 쪽에서 뒷벽 쪽 위에서 지금 위로 올라오면서 붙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아, 이쪽도
아, 오, 이걸 찾아냈어요, 또
와,
오늘
로이가.
로이.
로이의 눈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로키가 선택하는 건
뒤에서!
네.
다른 팀?
근데 이거 로키가 던졌다고 생각 못 하거든요?
네.
궤도를 만약에 봤으면 이거 어디서 날아온 수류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봤어요.
아, 근데 체력이 없어요.
근데 모를 수 있으니까.
체력이 너무 없어요.
자, 이거 안 들킨 것
이거 들어와야 돼요.
네.
같은데요, 로키?
실키?
아!
아, 태끈.
태균!
지나가면서 택균이 봤어요.
네, 이거 지금 먼저 끌어냈습니다.
와.
와.
이거 포물선 보고 본 것 같은데요?
예.
네. 자, 그래 의심을 했어요.
아니, GNL 스포츠가 가장 좋아하는 구도가 만들어졌어요.
네.
외곽에서 힘 계속 지켜내면서 차근차근
어우.
하.
들어가는 플레이 진짜 좋았었거든요.
지안아주 강력합니다.
지난주차 우승을 만들었던 그 플레이.
네.
그렇죠.
또 나중에 무슨 일 저질지 모르거든요.
네.
그렇죠.
어?
아, 이거 팀들이 진짜 욕심을 낼 수...
어?
아! 아니, 먼저 V3 폭스가 정리되나요?
네. 자, 이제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 다 끌어먹어요.
야!
아, 마루
이쪽.
와.
게이밍이
네.
네.
고양이 털 날린 걸 보고 여기까지 뛰어왔거든요.
그렇죠. 와, 여기서 이제 고양이 여우 싸움에 지금 마루가 와서 지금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정리가 되면, 그리고 이 측면에서는 또 특히나 글로벌 e스포츠 X의 GX가 계속 지금 밀어붙였었거든요.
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교체 이유를 보여줘야 됩니다.
우와!
와!
이걸?
와! 야!
도피쉬 선수가?
진짜. 예.
지금 바로 들어가면서 바로 정리까지.
네, 소클 시원하게 하고 있어요 또.
뒤통수를 때릴 수 있을지.
자, 이거 눕혀줘야 되는데요.
노머시 GX까지 가다 말고 와와와와와와와.
이것도 노머시 이 선수 헤드라인이 정말 기묘했어요.
아, 바로 쓰러졌습니다.
네.
얀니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아직 승용 선수가 남아있어서 여기서 순간적인 헤드라인으로
네.
아, 근데 그 세비어와 얀리가 양각구도로 네.
아, 정리됐어요.
포지션이 너무 유리했어요.
네.
들차 없고, 오오오오, GNL, GNL, GNL.
오, 쏴요. 자, 노리고 있습니다. 자, moving, moving, moving.
네. 야.
자, 멀리서 계속 노리고 있는 실키.
오, 얀니가
아!
와, 이거 해머.
이러면 마루 게이밍에게 킬 좀 들어가는 거
아이고.
네.
아닌가요?
그렇죠.
자, 세비어 선수가 구해내.
아.
자, 먼저 들쳐매고.
그래도 한 명은 구할 수 있겠네요.
네.
어쨌든 다음 서클을 보고 나서 우주 방어가 되는 포인트다 보니까 치킨을 안정적으로 먹으면서 리듬을 찾자.
네. 차량을 타고 이동하는 GX 살렸습니다. 2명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차량을 빼기 위해서.
아, 잠깐만요.
야야야, 와와와와.
오, 네네네. 지금 찰나의 순간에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네.
조심해야죠.
오. 데드리 스트라이크.
네, 아직까지는
자, 안으로 차량 타고 좀 들어오는 선택을 하는데요. 아, 세비어는 쓰러졌고 지금 얀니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자, 턱 밑으로 스며들어가는 것도 이 정도 위치되면 어렵죠? 이것도 죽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토시가 하나 낚아챘고.
네, 턱 밑에 들어온다고 해도 수류탄 날아올 수 있어요.
봐준 이후에 네. 그 다음에 정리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해븐 다, 자, 24발, 14발.
네, 들어온 거지 확인하고 해보니 와, 하나, 와와와, 둘, 와, 굉장히 스무스하게
오?
예, 재장전하고 다시 한번.
잡아냈는데요. 네.
요!
오! 예, 나무 뒤에 있었어요.
와와와와와와와. 네. 위에서 지금 해븐 선수 쓰러졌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좀 더 진짜 계속. 아, 그리고 GNL이 가장 좋아하는 플레이하고 있어요.
네.
자, 턱 밑에 스며들어서 여기에 싸움에 개입을 하고 던져보내는 미래의 어떤 선전포고 같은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GNL이 빠지는 걸 보고 236이 동쪽 쪽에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지금 크게 라인을 형성하고 있고요. 어우!
아우! 이게 언더스 이거 이면
차량 터지지 않았나요?
단지 쪽으로 자기장이 다시 한번 잡아줬습니다.
그래, 여기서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와와와와와. 야!
야, 규민!
오!
자, 끌어내고 있습니다. 여기 토시.
자, 그리고 토시가 버텨줘야 돼요.
자, 토시.
네, 시간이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구간에서 더티 복싱을 하자는 거예요, 지금.
네. 소도프 장전준 준비 중.
아, 근데 이거 들어가는 게 부담스럽긴 한데.
자, 이렇게 섬광탄 폭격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연막탄이 굉장히 많이 깔렸거든요.
어우, 들어왔어 하나.
그리고 위치가 지금 파악이 안 됐어요.
네, 어디
위치 파악이 안 됐습니다.
야, 규민!
오!
자, 그래 다 때려
큐빈!
규민!
규민, 규민. 오.
아, 236 와요
아! 자,
와, 이거 3명 기절이었는데요.
이러면.
그러면 236도 뛰어야죠.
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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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요?
그렇죠.
오늘 236의 어떤 개입 능력 자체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매복하고 있다. 싸움 펼쳐지면 들어가 상대를 끌어내는 그런 그림들.
다 함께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아!
아, 아카드 선수에게 좀 잘려요.
아, 너무 양쪽에 욕심을 내면 최근 트렌드는요, 진짜 한 점 집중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광동, 아카드 선수 쓰러지긴 했는데.
기절해도 이거는 뭐 살릴 수 있죠?
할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한 명만 잡으면은 모든 인원이 출장 나와서 아래쪽 마구간으로 달려들 거예요. 로이!
아, 이거 양쪽에 구멍 나요.
로이. 자, 태국까지.
236!
236!
한 점 집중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런 것 때문입니다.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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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자, 연막탄 뿌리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영역을 만들어야 되는데 GNL도 시간은 없어요.
네. 자, 실패.
자,
아, 여기 정리가 됐어요.
아,
대세는 광동 프릭스 건데.
네.
기다려야 됩니다.
네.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 잡아야
아,
자,
되는데요.
그렇죠.
로이 끌어내고요.
이엔드.
중장거리에서는
네.
그죠? 지금 광동의 거리예요.
네.
그런데
자, 광동의 거리 점차 좁혀지고 있습니다.
어?
아, 지뢰!
와와와와와와와와.
자, 그래도 래쉬가 한번 끌어줬어요.
하나 더.
네.
자, 이제는 살리기보다는 무조건 승부를 봐야 됩니다.
와와와와와와.
이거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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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하나 더 들어오면 큰일 나요.
오.
더 있나요?
망합니다 이거.
더 있나요? 더 있나요?
네, 추가 수류탄이 없어서 다행이지
네.
네.
들어와서 바로 기절이었죠.
체력이 너무 없었죠?
그래도 이 지붕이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여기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이엔드!
와와와와. 이엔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네, 이엔드.
그리고 래쉬까지!
와, 광동의 최종 병기. 자, 이엔드가 있어요. 이렇게는 하나씩 끌어낸 작전 펼쳐야 됩니다.
씁니다.
아카드 있어요.
어차피 아, 근데 위치
이거 좀 위험한데요?
위치 브리핑 됐어요.
읽혔어요. 위치 읽혔어요.
자, 위치 걸렸고.
네, 살리고 있고 괜찮습니다.
네.
자, 살리면서 4명 유지 굳히게 들어가고 있는 광동.
이게 브리핑을 아무리 해준다고 해도 이거 4대1 구도는 이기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를 와!
그렇죠. 야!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를 잡아내는 능력을 광동이 보여줬어요.